안녕하세요. 춘천시민의 신문 춘천사람들입니다. 제삼백팔십구 호가 발행됐습니다. 이번 삼백팔십구 호 일면에는 지난 육 일부터 팔 일까지 공지천에서 열린 석사천 재즈페스타가 성황리에 마무리됐다는 소식과 함께 시민들의 평가와 반응을 담았습니다.
아울러 석사동 일대에서 공지천이라는 정식 이름 대신 석사천이라는 별도의 지명을 사용하는 경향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도 물어보았습니다.
오는 이십사 일부터 열리는 제삼백이십구 회 시의회 임시회를 앞두고 민주평화기념관 민간위탁 동의안 통과 촉구를 위한 춘천시민 천인 서명운동이 전개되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소식을 담았습니다.
현재 춘천 사람들을 통해 여행기를 보내는 사레울 부부의 따끈따끈한 여섯 번째 이야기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에스토니아 이야기입니다.
춘천인 연극제 선욱현 예술감독이 세계인 연극의 메카 프랑스 샤를 르 빌메지레르에 다녀온 후 솔직한 소감을 밝히고 있는 두 번째 특별기고도 실렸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 칠전동에서 열린 마을축제 이천이십삼 칠전동이 좋다 소식도 김윤정 시민기자가 소개했습니다. 나비소셜컴퍼니 소속의 중증장애인도 함께해 더욱 의미가 깊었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를 전후해 춘천과 관련된 크고 작은 사건을 소개하는 춘천백년사. 삼백팔십구 호에는 춘천에서 금강산까지 유람하던 시절의 이야기가 소개됐습니다. 관동별곡 코스와 비교하며 읽어보니 더욱 흥미롭네요.
마지막으로 춘사갤러리는 순환, 더불어 함께라는 주제로 김대영 작가의 작품으로 꾸며졌습니다. 다섯 점의 작품은 현재 춘천 사람들 사무실에 전시되어 있으니 언제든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춘천사람들 인터넷 신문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